옥경이가 굉장히 그 임팩트가 좀 셌어요. 아, 저는 와 태진아 씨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고 우리 저한테 이제 업진아밖에 없어요. 아.
노란색으로 입고 왔어야 되나?
아까 내 업진아.
노란색으로.
아, 기가 막혔어. 이야, 기가 막히더라고요. 아니 뭔가 처음에는 시작하는 부분은 verse는 약간 블루스처럼 시작을 했다가 와 하이라이트에는 락커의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거.
네. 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오늘 이 옥경이라는 노래는 사실 오늘 공연에 이제 우리 제업 씨 할머님이 오셨잖아요.
네. 네네.
할머님을 위해서 선곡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아닌가요?
제대로 파악하셨습니다.
<laughs> 그럼 혹시 오늘 앉아 계시는 할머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는지?
저 박명자 자자.
명자 장자 한번 고개 숙인 명자 씨 한번 해줘.
네. <laughs> 와, 이렇게 고개 숙인 명자씨.
한번 해줘. 한번 해줘. 옥경이 말고.
저 할머니 이름 처음 불러봐요.
<laughs>